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재경입니다. 오늘 갑자기 뭐 저희는 시골에 있어서 더 이제 더위에 이렇게 시달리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이번 여름은 참 덥죠. 이제 뭐 제 채널을 좀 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브랜든 목사의 여러 가지 환상들을 들으시면서 이제 날씨, 그러니까 기후죠. 그 다음에 이제 경제, 우리 이제 살아가는 방법이죠. 그 다음에 재앙, 전쟁, 이것이 acceleration, 가속화된다고 하는 얘기를 여러분들 이제 마음에 새겨 두셨죠? 지금 미국 코스트코는 거의 한 20년 이상 보관할 수 있는 일종의 식량 팩을 판대요. 근데 그게 이제 물에다 타면 뭐 전부 이제 음식이 되는, 뭐 이제 미국 음식이지 뭐. 마카로니도 있고 뭐 수프도 있고 이제 이렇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한번 수소문해서 한 통 사볼까 그래요. 근데 우리 한국이 이제 워낙 뭐 땅이 좁다 보니까 뭐 한 번에 이제 재앙을 받으면 많이 죽겠지만, 그리고 어디 숨을 데도 없잖아요. 물론 이제 산에 가면 숨을 데가 있을란지. 그렇지만 우리의 목표는 뭐가 돼야 돼요? 휴거되는 자격자가 되는 게 중요하죠. 그게 더 좋죠. <laughs> 뭐 휴거가 안 돼가지고 남어. 근데 이제 재밌는 얘기가 영어로 이제 get left 이런 단어를 쓰는데 그 left라는 말은 남겨지다라는 뜻이에요. 왼쪽이라고 번역을 해도 <laughs> 왼쪽. 아니, leave의 과거형 left. 남겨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남겨지면요, 이제 고생도 고생이지만 이제 죽음을 각오하지 않는 한, 즉 순교하지 않는 한 이제 못 가거든요. 계시록에 아주 재밌는 얘기가 나와요. 흰 옷을 입은 자들이 막 하나가득 나오잖아요. 그 어린 양의 피로 회개해서 옷을 희게 빤 자들이잖아요. 그리고 목배임을 받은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자들은 이제 막 신원해달라고 얘기하시죠. 하나님한테. 그런 사람들은 이제 같이 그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 있지만 안 그러면 못 들어가요. 근데 저는 사실 솔직히 지금까지 살면서 하나님을 이제 본격 알게 되고 깨달음을 하나님이 주시면서 참 뭐 어떻게 보면 남들이 볼 땐 방황인데 이제 저는 방황이라기보다는 이제 소위 지식을 따라 아는 과정을 이제 하나님의 연단으로 받게 되는데요.
가짜들 많아요. 저는 이제 그 이단 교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습니다만, 제가 맨 처음에 다니던 교회는 이제 가장 평범한 일반적인 교회였고요. 그 목사님도 뭐 성품상으로는 훌륭하신데, 문제는 이제 그분도 그렇게 제가 볼 때는 부름으로 택함을 입은 하나의 그 목자의 사명 이런 것들을 가진 분 같지는 않고, 이제 그냥 열정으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목회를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특별히 옆으로 이제 삐져나가지 않으니까 그나마 괜찮고, 그 이후에 소위 뭐 30년생들, 40년생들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그 가부장적 사회에서의 어떤 것들 때문에 높아지고 싶어하는 게 굉장히 강한데요. 그 목사들이 지금 전광훈 목사도 말고, 전광훈은 이제 56년생인가 뭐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의 다 특징이 뭐냐면 너무 <laughs> 공부를 안 해가지고 세상에서 그냥 아주 멸시천대를 많이 받은 거예요. 제가 갔던 두 군데 이단교회도 그 목사가 뭐 번듯하지가 않아요. 첫 번째 갔던 박무수라는 사람은 이제 일종의 깡패더라고. 그러다가 이제 정신 차리고 뭐 경찰에서 이제 무술 가리키고 뭐 그러다가 이제 정년퇴직했다는 사람이고, 또 두 번째 같은 데는 사실 저는 뭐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신뢰하지는 않는데 아주 그냥 뭐 나름대로 열심히 대학도 가려고 하고 노력도 했고 또 갔더라고요. 한양대인가 갔는데 참 지질이 안 풀려가지고 막 온갖 병이 막 다 도지고 이랬다가 이제 현실의 권사님으로 말미암아 병을 치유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 양반이 잘못 배운 거야. 그래가지고 산기도 다니고 맨날 그러다가 이제 제가 볼 때는 거기서 그 마귀들이요, 그런 식으로 그릇된 하나님의 제대로 된 길을 가지 않고 그릇된 길로 자꾸만 가잖아요. 그러면 거짓된 선생들의 말을 따라 가잖아요. 엉뚱한 길로 가서 걔네들의 도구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마귀가 주는 환상을 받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마귀가 주는 환상을 받은 것은 아닌데 항상 높아지고 싶어하는, 요즘 많이 이제 얘기되는 나르시스트 같은 것들이 많아요. 근데 이분은 이제 나르시스트라기보다는 좀 높아지고 싶어하는 거고, 나머지 사람들은 나르시스트예요. 어떻게 해서인지 있어요, 특징이. 높아지려고 막 눈이 벌건 거. <laughs> 그래서 강한 자들한테는 약하고 약한 자들은 마구 휘두르고 그런 게 있죠.
저도 제 자신이 혹시 나르시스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이게 좀 하면서 살펴보죠. 왜냐하면 제가 아주 싫어하는 소리를 하잖아요. 근데 그 싫어하는 소리들이 그 나르시스트들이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높아지려고. 그래서 이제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더 높아질 것도 없어요. 이제 낮아지는 길이 살 길이라는 걸 제가 깨닫고 있죠. 오늘 여러분들과 좀 짧게나마 나누고 싶은 얘기는 참 목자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 얘기는 제가 이제 지난 30년, 37년간 경험하면서 목사들이 어떤 식으로 삶을 살아가며 왜 그들이 망하는지 다는 아니에요. 훌륭한 분들도 계시죠. 근데 저는 훌륭한 분과는 아주 깊이 있게 서로 대화를 나누거나 함께 해본 적은 없고요. 그냥 보통 목사들이나 또는 문제가 많은 목사들을 많이 봤죠. 전형적으로. 혹시나 해서 이제 한번 제가 전광훈 목사 그 교회 갔죠. 사랑제일교회. 그 사람은 막말로 나르시스트적 사이코예요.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닌 사람. 그러니까 그 이상한 사람들 많아요. <laughs> 한때는 외부에서 오는 사람은 하나도 안 받고 자기가 이제 잘 키운다고 돈도 주고 뭐 이렇게 한 사람들만 데리고 목회를 했나 봐요. 왜 그러냐면 자꾸만 와서 시시비비를 가리고 이제 그러니까 싫은 거지. 에이, 나르시스트야. 그게 싫어서 되겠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목자가 아니고 자기 나름대로의 자기 세계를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먹고 살고 큰 소리 치고 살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뭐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싶으시면 가서 한번 들어보세요. 기도 안 차요. 거짓말도 막 늘어놓고. 자, 오늘 한번 중요한 얘기죠. 중요한 얘기는 이제 이사야서를 통해서 한번 보면서 같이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사야서 49장 1절을 볼게요. 봅니다. 여기 나타나네. 이사야서 49장 1절, 개역, 새번역 이렇게 놨어요. 그래서 뭐 두 개를 다 읽을 건 아니고 이제 해당되는 곳에는 어떻게 번역됐는지 그것만 보는 겁니다. 섬들아 나를 들으라, 원방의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내가 태에서 나옴부터 나를 부르셨고, 바로 이제 지금 이사야라는 분, 왜 얘기인 것 같이 이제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이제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많은 하나님이 택한 자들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49장 1절은 예수 50장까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얘기랑 이제 맞춰서 그것만 얘기한다고 그러지만 하나님은 굉장히 포괄적이고 범용의 일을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어디서부터요? 태에서부터. 어디서부터요? 어머니 복중에서. 다 그래요. 이런 사람들이 참 목자가 되는 겁니다. 저기 부르심만 가지고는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을 불렀지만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할 때 그 택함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일을 받는 것도 물론 있습니다만 본질적으로 이제 천국에 들어갈 자격자로서의 택하심이라는 얘기예요. 영어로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Elected, 세움을 받았다라는 말도 있고 selected, 선택됐다라는 말도 있어요. Selected 됐다고 해서 그것이 일꾼은 아니고 the body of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 한 부분이 되죠. 오케이. 그래서 영어로 보면 참 재밌는데요. 여기 이제 영어로 보시면 has called, 이게 완료형이에요. 과거 완료. 그러니까 헬라어에는 이 완료형이 있어요. 이미 이루어진 겁니다. 과거랑은 또 틀려요. 과거는 이제 부정과거라고 해서 이루어지진 않았는데 언제 끝났다는 걸 모르는 것. 그러나 여기 완료형은요, 나를 이미 과거에 부르신 거예요. 과거에. 어디서부터? 여기 자궁에서부터. 또 has made 이렇게 불렀죠. has made. 그리고 내 이름을 이미 정해서 부르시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이렇게 돼서 이제 일꾼으로서 일을 하게 되죠. 그러시면서 이사야서 49장 2절을 보면요. 어떻게 불렀다고 합니까? 자, 이제 불러서 택하셨는데 뭐 일에 쓰려고 불렀죠. 어떻게? 날카로운 칼같이 무엇을? 입을. 말을 할 때 그 말이 날카로운 칼처럼 찌르는 거예요. 목사가요, 사람의 마음을 찌르는 날카로운 칼, 주로 성경에서 칼을 표현할 때는 우리가 성령의 검이라는 표현을 쓰시죠. 그러면 말씀도 없어, 찌르지도 않아. 찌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확하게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영과 혼을 갈라내잖아요. 조각을. 그게 안 되는 목사가 목사입니까?
하나님이 그걸 주셔야죠. 그냥 어디서 지금도 보면은요, 여기 페이스북에 뭐 이렇게 목사님들 올린 글을 보면 그냥 좋다는 얘기 계속 반복해요. 깨달은 내용이 없어요. 그냥 성경이 얘기하고 글이 주고 있는 그 글의 원래 의미, Narrative meaning, 나레이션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글이라는 게. 그거를 그냥 그 의미를 갖다 놓고 그거를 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죠? 시기에도 안 맞고 듣는 사람에게도 적절하지 않은 말. 자, 두 번째 뭐라고 그럽니까? 나를 그 손 그늘에 숨기시며. 자꾸만 나타나잖아요. 무슨 뭐 사람들 떼거리 막 10,000명 모았는데 뭐 교인이 10,000명이라고 막 목에다 힘을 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뭐 힘 안 준다고 해도 그거는 하나님이 쓰시는 자가 아니에요. 손에 숨기시고 감추시고 하나님이 쓰실 자들은 지금 저 큰 교회에 양복 입고 좋은 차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그 목사가 아니에요. 그럼 그런 목사 중에도 있지 않겠느냐? 물론 있겠죠. 우리가 단정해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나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바울이 다닐 때 아볼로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는요, 학자고 공부도 많이 했고 또 유대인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도 믿는다고 주장을 해요. 그러나 그분이 에베소 교회 담당을 할 때 성령을 내릴 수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성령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가서 안수하며 성령을 받습니다. 한 12쯤. 그게 에베소 교회예요. 그렇게 인간적으로 뭐 많이 배우고 알고 뭐 거의 교인들이 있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볼 땐 에베소 교회라는 데는 12명밖에 없었다고 어떤 이상한 목사가 주장을 하는데 제정신이 아닌 자예요. 많이 있었겠죠. 그 중에 12만 성령을 받은 거예요. 뭐하니 못하러 12쯤이라고 얘기를 합니까? 다 받았다고 그러면 되지. 오케이. 그들은 뭘로 만들었어요? 마광한 살. 살. 하나님의 말씀의 살. 근데 그걸 전통에 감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칼도 감추시고 마광한 살도 감추세요. 그러니까 지금 보이지 않는 사람들, 이 분들이 참 목자가 될 수 있는 분들이시죠. 참, 뭐 이게 굉장히 참 재밌는 건데, 여기 보면 또 영어로 볼게요. Has made, 완료형이죠. 입을 그렇게 만들었다. 이미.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죠? Hand, has hid, 숨기셨죠? 또 has made죠.
그 다음에 has hid죠. 전부. 그러니까 자꾸만 이름 드러나고 그러잖아요. 뭐 조금 했더니 막 이름이 드러나. 아, 뭐, 예를 들면, 아우, 우리 최중현 이분은 참 뭐, 받은 게 많으신가 봐. 어쩌고. 틀렸어요. 그거는 제 자신이 쓰일 자격도 없고, 부름을 받았을런지 모르고, selected 됐을런지 모르지만, elected, 세움을 받지는 못한 거예요. 오케이, 또 봅니다. 이번엔 전도서 12장 11절입니다. 제가 이 구절을 그 신학교 다닐 때도 이제 뭐 전도 뭐랄까 설교학 가리키는 사람한테도 한번 얘기를 했더니 막 화를 내던데, 아유, 미친놈이에요. 그런 말을 들을 때 자기가 찔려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모르겠는데 지 방식과 차이가 나니까 젊은 놈의 새끼가 막 뭐야, 막 나보고 그러면 알아서 하세요. 자기는 관계없다는 식으로. 틀렸다. 그래서 내가 그 신학교, 뭐 저는 신학교를 사실 목사가 되겠다고 간 건 아니에요. MDiv 관심 없어요. 저는 석사 과정에서 한번 본격적으로 좀 책도 읽고 좀 연구하고 싶었는데 MDiv 저 석사를 안 받는 거예요. 돈벌이에 눈이 벌건 거예요. 신학교라는 게. 아니 내가 이 세상 속에서 박사학위가 있는데 왜 나를 안 받아줘? 그것도 석사로 가겠다는 거예요. MDiv 돈벌이 하려고 3년짜리. 미친놈들 집합어요. 자, 여기 개역 전도서 한번 보겠습니다. 12장 11절. 지혜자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여기 찌르는 채찍이라고 그랬잖아요. 뭐라고 그랬어요? God, God, God라는 게 뭐냐면요. 저기는 이제 찌르는 채찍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goad는 채찍이 아니고 이렇게 뾰족하게 만든 막대기예요. 그래서 동물들을 몰 때 그걸로 찔러서 몰았습니다. 채찍은 때리는 줄로 달린 채찍이잖아요. 그러니까 잘못 번역한 거예요. 갖고 회중의 스승의 말씀은, 요건 개역 성경이 잘 번역했어요. 새 번역은 저기 뭐라고 했냐면 <laughs> 수집된 잠언은 잘 받긴 못 갔다. 물론 영어로 해석하지 않고 이거를 수집된 잠언을 원어를 가지고 이거 해석을 해보면 맞을런지 모르죠. 제가 이건 안 살펴봤어요. 그런데 영어로는 The Masters of Assembly입니다. 요거는 회중, Assembly의 Master, 선생은, 회중의 선생은 요게 잘 번역한 것 같아요. 개역이. 이럴 때도 있어. 뭐라고 그러냐면 nail fastened.
Fasten이라는 게 조였다는 얘기예요. 또는 이 잘 조여진 네일, 못 같다. 그런 얘기죠. 뭐 저는 저 fasten이 조인다는 걸로 아는데 잘 박혔다는 의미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안 찾아봤습니다. 자, 이 두 가지 과정을 보면 어떻습니까? 지혜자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야죠. 다 어떤 뜻이 있어요? 찌르고 우리 안에 박히는 거죠. 아이고, 어디 저 물러 터진 그 무슨 저 밥주걱 같은 걸로 막 대충 이렇게 얼굴 이렇게 문대해가지고 밥 문질러주고 그럽니까? 그게 지혜자요, 한 목자가 주신 바 목자예요? 아유, 가짜들. 아유. 봅니다. 예레미야 23장 25절입니다. 네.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예레미야 23장 25절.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은, 이거는 몽사를 얻었다, 몽사를 얻었다, 꿈을 꿨다, 꿈을 꿨다. 영어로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어떤 예언가가 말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특히 거짓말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말을 예언하는 그러한 예언가가 하는 말을 들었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나 꿈 꿨어, 꿈 꿨어 그거예요. 나 꿈 꿨는데 꿈 꿨다고 그러면서 지금 여기 일단 나와가지고 그거 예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맞을 수도 있어요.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또 예언을 주시니까. 그런데 여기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다음 자를 볼게요. 뭐라고 돼 있냐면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러면서 in the heart of prophet, 거짓말을 말하는 예언자의 마음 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얼마나, how long, 얼마나 이렇게 하겠냐는데 여기 이제 이 얘기가 중요한 겁니다. 마음 속에서 꾸며낸 환상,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Prophet of the deceit of their own heart. 그 자신의 마음의 속임의 예언이라 그랬어요. 그 마음 안에 자기를 속이는 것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꾸며냈다고 그러는데 뭐 일부러 알고 이제 꾸며내야지가 아니에요. 자기도 속는 거예요. 그 사람 자신도. 왜 속습니까? 처음부터 예언가로 이 prophet으로 부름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참 그런 얘기하는 걸 보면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이 가짜들이 자꾸만 오늘날 교회, 한국교회가 그런 사람 많잖아요. 하나님이 그를 elected, 세운 적이 없어요. 그런데도 자기가 목사라고 나서서 이제 말을 전하는 거죠. 예한 것처럼. 또 거짓 예언가들도 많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왜 이 사람들이 몽사를 얘기하고 이렇게 하느냐. 바알로 인하여 서로 몽사를 말하는데 그 생각이 내 이름, 여호와라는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바알을 섬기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우상숭배를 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버리게 되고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왜 이런 거짓 예언을 하게 되냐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고. 여기 새번역에는 잊어버리도록 계략을 꾸몄다 그러잖아요. 누가? 그 마음 안에 있는 거짓, deceit, 속임이 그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무섭죠? 그 꿈이, 꿈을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꿈을 들을 때, 근데 중요한 얘기인데, 이게 꿈을 들을 때요, 곰곰이 들어봐야 됩니다. 저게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말씀하게 하고 그분이 내 마음 안에 새겨지도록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엉뚱한 얘기, 뭐 네 스스로 뭘 해야 되고 가서 이런 방법으로 기도해야 되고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몽사를 얘기하는 예언가가 있다 그러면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 뭐 아는 것처럼 막 이렇게 얘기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묘하게 바꿔버리려는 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예레미야 23장 27절로 그렇게 한다고 봤어요. 자, 오늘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 이제 오늘 여러분들 잘 새겨 두시고 이제 이 지금 예언이나 이런 것들을 들을 때 나름대로 이제 판단할 수 있는 하나의 근거를 놓고 들으세요. 하여튼 내가 강조되면 안 됩니다. 네. 짤막하게 기도 맞추고 오늘 말씀 끝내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우리로 능히 설 수 있는, 능히 이 마지막 때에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로 돌아가는, 아버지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 아버지 휴거와 구원을 얻는 이와 같은 백성이 되도록 하신 이 말씀을 모두가 마음에 새겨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